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에서부터 삼십 절 말씀입니다. 십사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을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한 사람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두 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두 달란트를 남겼으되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다섯 달란트 받았던 자는 다섯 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다섯 달란트를 주었는데 보소서 내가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두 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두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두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두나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그러면 내가 마땅히 내 돈을 취리하는 자들에게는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열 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아멘. 네, 오늘 우리 계속해서 마태복음 말씀을 읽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느 지점에 와 있는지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요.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서부터 이십오 장은 예수님의 긴 설교가 기록되어 있는 장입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이 설교는 주로 종말과 심판에 대한 가르침으로 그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이십오 장에는 그 중에서도 예수님께서 세 가지 비유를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와 종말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요. 첫 번째는 열 처녀의 비유, 어제 우리가 살펴보았던 열 처녀의 비유고, 두 번째는 달란트 비유, 그리고 세 번째는 양과 염소의 비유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달란트 비유입니다. 사실 이 달란트 비유는 너무 우리에게 잘 알려진 비유이고 익숙한 비유이기 때문에 굳이 그 내용을 설명드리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다 이 내용을 알고 계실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먼 타국으로 여행을 가게 되는데 여행을 가기 전에 자신의 종들을 불러서 자신의 재산을 맡기고 떠나지요. 성경에 보니까 각각 그 재능대로 어떤 사람에게는 다섯 달란트를, 또 어떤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어떤 사람들의, 어떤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맡겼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 달란트라는 것은 성경에 나오는 여러 화폐 단위 중에서 가장 큰 화폐 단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어떤 성경 주석을 보니까 이 달란트라는 것은 노동자가 십오 년 동안 한 푼도 쓰지 않고 벌어야 모을 수 있는 돈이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고, 어떤 주석을 보니까 어떤 주석에는 금 한 달란트라는 것은 로마 군인 한 사람이 어깨에 짊어질 수 있는 금의 무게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달란트라는 것은 사실 굉장히 큰 금액이죠. 그런데 그 주인이 종에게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씩을 맡겼다는 것입니다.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를 받은 종들은 나가서 그 달란트로 바로 장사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각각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씩을 더 남기게 되죠. 네, 투자 대비 백 퍼센트의 수익금을 얻은 것입니다. 그런데 한 달란트를 받은 사람은 자신의 달란트를 쓰지 않고 그 달란트를 고이 묻어두게 되죠. 나중에 주인이 타국에서 돌아와서 종들과 함께 그것을 계수하게 되는데, 다섯 달란트를 받아서 다섯 달란트를 남긴 종과 두 달란트를 받아서 두 달란트를 남긴 종은 주인에게 큰 칭찬을 받습니다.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나의 잔치에, 나의 기쁨에 함께 참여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칭찬을 받죠. 그런데 한 달란트를 땅에 숨겨둔, 숨겨둔 종은 주인한테 책망을 받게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유명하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쉬운 비유입니다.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 보면 이 비유는 사실 해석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비유를 잘못 해석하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심각하게 오해를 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 주인은 너무 매정해 보이지요. 주인이 굉장히 매정한 사람 같습니다. 종에게 돈을 맡기고 종들이 수익금을 남기기를 원하고 그것도 많은 수익금을 남기기를 원합니다. 수익을 남기지 못한 종을 어떻게 합니까? 꾸짖고 쫓아내죠. 심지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쫓아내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 것이다. 이렇게 저주에 가까운 선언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것을 볼 때 정말 하나님께서 이 주인과 같은 분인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가 이 땅에서 많은 것을 성취하고 또 성공하기를 원하시는가? 그리고 우리가 무엇인가 성취하지 못하고 성공하지 못할 때는 우리를 책망하고 우리를 내쫓으시고 심지어 우리를 저주하시는 분이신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이 세상에 많은 목회자들이 있는데 어떤 목회자들은 교회를 크게 성장시키고 부흥시키고 교회를 대형화, 대형화하지요. 주님께서 그런 목회자들 보면서 잘했다 칭찬하시고, 또 어떤 목회자들은 평생 아무도 보이지 않는 시골에서 한두 사람 앞에 두고 목회를 하는데 아무리 목회를 해도 열매가 없고 그래서 교회를 성장시키지 못하고 그냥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께서 너는 왜 이렇게 교회를 성장시키지 못하고 성공하지 못했냐 하면서 그 목회자를 책망하시겠는가? 정말 우리 주님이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 주인과 같은 분이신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달란트의 비유를 좀 더 깊이 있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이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해 주시고 싶으셨던 걸까? 우리가 좀 깊이 있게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생각해 봐야 할 것은 이 한 달란트를 받은 사람입니다. 한 달란트를 받은 사람은 주인으로부터 이 달란트를 받아서 그 달란트를 땅에 묻어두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달란트를 왜 이 사람이 땅에 묻어두었을까요? 우리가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보아야 하는데 그 이유가 이십사 절에서부터 이십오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종, 주인 앞에 가서 계수를 할 때 주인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결론적으로 한 달란트를 받았던 자는 왜 그 달란트를 땅에 묻어두었던 것입니까? 왜 그랬다고 나오죠? 내가 두려워서. 두려워서 그것을 땅에 묻어두었다는 것입니다. 이 한 달란트를 받은 사람은 두려워서 그 달란트를 땅에 묻어두었습니다. 그런데 그 두려움은 어디에서 온 것입니까? 그 두려움은 주인에 대한 오해에서 온 것입니다. 보니까 이 종이 주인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어, 이십사 절에 보니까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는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주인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주인이 굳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인지 그 의미가 우리에게 썩 와닿지가 않습니다. 어, 오늘 제가 이 유진 피터슨이라는 신학자가 있는데 이 유진 피터슨은 고대어를 전공하신 분이거든요. 그 유진 피터슨이라는 분이 목회를 하다 보니까 성도들에게 성경을 가르쳐 줘야 되는데 성도들이 성경을 읽지 못하는 여러 가지 이유들 중에 하나가 성경이 너무 어렵게 번역이 돼서 성도들이 성경을 읽어도 무슨 말인지 이해를 못하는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셨대요. 그래서 이 유진 피터슨이라는 신학자가 목회자로서 성도들을 위해서 성경을 가장 쉬운 언어로 번역을 합니다. 그 쉬운 언어로 번역을 한 번역이 메시지 성경 번역이라는 것인데, 그 메시지 성경 번역이 미국어로 다 번역이 되었고, 유진 피터슨이 미, 어, 미국 분이시니까 미국어로 다 번역이 되었고, 그 번역이 우리나라 말로도 번역이 되었어요. 그래서 저는 성경을 읽다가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있으면 그 유진 피터슨 목사님의 메시지 번역을 보면서 이 분이 이 부분을 어떻게 번역했나 이렇게 살펴보곤 합니다. 그런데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번역을 보니까 이 부분이 굉장히 재미있게 번역이 되어 있었습니다. 어떻게 번역이 되어 있었는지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한 달란트 받은 종이 주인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제가 알기로 주인님은 기준이 높고 경거망동을 싫어하며 최선을 요구하고 실수를 용납하지 않습니다. 저는 당신을 실망시켜 드릴까봐 두려워서 숨겨두기 적당한 곳을 찾아 돈을 잘 보관했습니다. 여기 일 원 한 푼 축내지 않고 고스란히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라는 말을 유진 피터슨은 어떻게 번역을 했냐면, 당신은 엄격하고 기준이 높고 실수를 용납하지 않는 분이기 때문에 제가 이 한 달란트를 가지고 장사하다가 실수해서 이 돈을 잃어버릴까 봐 내가 이 돈을 땅에 숨겨두었습니다. 그렇게 번역을 한 것이지요.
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기본적으로 주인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있습니다. 주인이 기준이 높고 실수를 용납하지 않고 실수하는 종에게 무거운 벌과 심판을 내리는 분이라고 생각을 했지요. 그래서 그 한 달란트를 가지고 그 어떠한 시도도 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주인은 그 한 달란트 받은 종을 꾸짖으면서 한 달란트를 빼앗아서 열 달란트를 가진 사람에게 주어라 라고 이야기하지요. 그런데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 번역을 보니까 이 부분도 굉장히 재미있게 번역이 되어 있어요. 뭐라고 번역이 되어 있냐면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한 달란트를 빼앗아서 모험을 가장 많이 한 사람에게 주어라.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섯 달란트를 받아서 그것으로 장사를 해서 다섯 달란트를 남긴 사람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죠? 모험을 가장 많이 한 사람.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섯 달란트를 받아서 다섯 달란트를 남긴 사람은 돈을 많이 남겨서 칭찬을 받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 칭찬을 받았죠? 다섯 달란트라는 무거운 책임, 그 무거운 책임을 가지고 두려움 없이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그 맡겨진 사명을 감당해냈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투자금을 많이 가지고 사업을 시작하는 게 얼마나 두렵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이 다섯 달란트라는 돈을 주인으로부터 받아가지고 사업을 할 때 그 사람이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야, 이거 잘못해가지고 원금 손실 나면 이거 큰일 나는 거 아니야? 혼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생각도 했을 것이고 여러 가지 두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두려워하지 않고 주인을 신뢰하면서 모험을 했다는 것입니다. 많이 모험한 사람, 그 사람에게 한, 한 달란트를 나눠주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의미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그저 단순히 우리가 이 땅에서 많은 것을 성취하고 성공하고 뭔가 대단한 것을 이루는 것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여러 가지 사명이 있지 않습니까? 그 사명을 두려움 없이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감당해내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것을 원하신다. 창일교회 제가 담임 목사가 된 지 세 달이 되었고 또 본격적으로 사역을 한 지는 이제 두 달이 되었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이 담임 목사가 되었을 때 제 마음에 찾아왔던 감정은 두려움이었습니다. 두려움.
내가 이 일을 정말 잘 감당해낼 수 있을까? 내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 일들을 감당해낼 만한 능력이 정말 나, 내 안에 있을까? 창일교회 와보니까 성도님들이 너무 행복하게 잘 신앙생활하고 계신데 괜히 내가 와가지고 성도님들한테 민폐 끼치는 거 아닐까? 사실 이런 두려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는데 제가 성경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은 사람들, 그 부름받은 사람들이 처음으로 경험했던 감정이 두려움이었더라고요. 두려움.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을 때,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불렀을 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불렀을 때 그 모든 사람들이 느꼈던 첫 번째 감정은 두려움이었습니다. 하나님, 저 못합니다. 하나님, 감당할 만한 사람을 보내십시오. 하나님, 저는 아이라서 말을 할 줄 모르는데요. 하나님, 저는 이렇게 범죄한 사람들 중에 있는 사람입니다. 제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까? 하나같이 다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그런데 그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불러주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한 걸음 한 걸음 감당해내더라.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명을 받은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두려움을 느끼지 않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을 느끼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불러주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두려움 속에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참된 믿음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가 매주 예배가 끝나면은 각 목장을 이렇게 돌면서 목장 모임에 참여하고 있지 않습니까? 몇 주 전에 제가 어떤 목장을 참여, 목장에 제가 들어가서 목장 모임에 참여했는데 그 목장의 목자가 올해 처음 목자가 된 분이었어요. 그러면서 그분이 처음 이렇게 목자가 이렇게 목자로 되었을 때 너무 부담이 되고 두려웠다고 합니다. 그분이 목자가 된 그것 계기도 굉장히 재밌는데, 딱 이렇게 아, 당신이 이제 가장 우리 중에 믿음이 좋고 가장 성실하니까 목자가 되어 주십시오, 이렇게 해서 목자가 된 게 아니라 그 목자분들이 다, 그 목장의 분들이 다 너무 이렇게 서로 친하고 서로 사이도 좋고 신앙생활도 잘하고 있어서 누가 목자가 돼도 상관이 없으니까 제비 뽑기를 하자. 그래서 제비 뽑기를 했는데 그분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목자가 되었습니다. 자기는 목자가 될 거라고 생각을 못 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제비가 뽑혀가지고 목자가 되니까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그래서 막 부담이 돼가지고 잠도 안 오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내가, 내가 어떻게 목자를 하나 막 이렇게 두려움이 생겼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분이 그렇게 두려움 속에서 그런 생각을 했다고 해요. 그냥 하나님께서 시키셨으니까 하자.
내가 부족하고 내가 믿음이 없는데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목원들에게 보여주면서 나를 포장하지 말고 그냥 같이 성장하는, 해나가는 목자가 되자. 그런 생각을 하셨대요. 그러면서 자기는 막 이렇게 대표기도 하는 게 너무 부담스럽고 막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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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장 안에서 뭔가 막 이야기하는 거 너무 부담스러운데 잘하려고 하지 말고, 아 그래 나 못해, 나 너무 힘들어 하면서 그냥 같이 해나가는 거, 그렇게 하자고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그 이야기를 이렇게 듣고 있는데, 그래 그게 바로 리더십이지. 그게 리더십이지. 진실하고 솔직하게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면서 함께하는 것, 그게 진짜 리더십이지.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여러분, 바로 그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입니다. 교회 일을 할 때, 교회 일이 맡겨졌을 때 그런 생각 많이 들잖아요. 아, 저는, 저는 아직 때가 안 됐어요. 저는 능력이 안 돼요. 저는 아직 할 준비가 안, 해, 안 됐어요. 여러분, 그런 마음을 느끼는 게 당연합니다. 그게 바로 두려움이거든요. 그렇죠? 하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은 사람들이 처음 느꼈던 감정, 바로 그런 두려움입니다. 그것은 당연한 감정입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사명의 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 나아가는 것. 그게 사명을 받은 사람들의 자세, 믿음의 사람들의 자세입니다. 한 달란트 받은 그 종은 주인에게 이렇게 말했죠. 저는 당신이 실수를 용납하지 않는 분인 줄 알았습니다. 저는 당신이 엄격한 분인 줄 알았습니다. 당신이 굳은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정말 우리 주님께서 실수를 용납하지 않는 분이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조금 실수해도 괜찮습니다. 조금 부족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엄격한 잣대를 가지고 우리를 평가하시면서 우리의 실수를 책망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가 조금 연약하고 부족해도 그 연약함과 부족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분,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고 우리에게 위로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 주님을 우리가 신뢰하는 거예요. 그 주님을 신뢰할 때 우리가 두려움 없이 사명을 감당해낼 수 있는 것입니다. 교회 일뿐만 아닙니다. 교회 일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상과 이웃을 섬기라고 다양한 재능을 주셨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것처럼 여기 달란트라는 말에서 탤런트, 재능이라는 말이 나왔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양한 재능을 주셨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많은 재능을 주셨고 어떤 사람에게는 적은 재능을 주셨을지 모르겠지만 우리 모두에게 재능을 주셨습니다. 그 재능을 주신 이유는 세상과 이웃을 섬기라고 주신 것입니다. 그렇게 세상과 이웃을 섬길 때 우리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찾아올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그 재능을 사용해서 담대하게 하나님의 나라와 이웃을 위해서 봉사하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사명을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여러 가지 사명의 자리들이 있습니다. 그 사명의 자리 앞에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엄격한 잣대를 가지고 우리를 평가하시고 판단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가 두려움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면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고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그 주님을 신뢰하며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의 걸음, 사명의 걸음을 걸어 나아가는 복된 창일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주인을 오해하였고 그 오해 때문에 두려워하여서 자신에게 맡겨주신 그 자기, 자신에게 맡겨진 그 사명을 감당해내지 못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주님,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을 신뢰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의 걸음을 걸어 나아가는 착하고 충성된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